자, 전술 무브먼트를 보고 있습니다.
네.
아스날을 보죠.
아스날은 일단 이적생들이 확실히 자리를 잡기 전과 후를 완전히 다른 팀으로 보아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맞아요. 네.
예. 시즌 초반에는 일단 벤 화이트, 아니 벤 화이트를 떠나서 일정 자체가 전 사실 좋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브렌트포드는 생각한 것보다 센 팀이었고, 물론 지금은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만, 그 다음에 첼시 맨시티로 이어지는 일정은 누가 갔다 와도 연패를 할 수 있는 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음. 너무 가혹한 일정이었죠.
어.
게다가 그 시기에 아스날은 지금의 선발 라인업과 굉장히 다른 라인업을 가지고 있었어요.
달랐어. 맞아요.
체임버스가 나오질 않나, 홀딩이 주전 센터백으로 나왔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 초반에는 당연히 흔들림이 많을 수밖에 없었어요.
예. 음.
게다가 프리시즌 동안 좋은 모습을 보였던 벤 화이트가 물론 일 라운드 브렌트포드전에 잠깐 삐그덕대긴 했지만 그건 브렌트포드가 너무 잘했기 때문이고, 그렇죠.
많이 삐그덕대고. 예. 그리고 코로나로 또 빠진 것도 있었고.
근데 코로나로 화이트가 돌아오자마자 팀이 백팔십 도 바뀌어버립니다.
예. 벤 화이트가 좋았어요.
여기에 여기에 토미야스의 영입으로 오른쪽 풀백이 드디어 일 인분을 하는 선수가 등장했다는 점, 이런 부분에 더해서 또 로콩가와 같은 선수들이 삼선의 백업으로 든든하게 받쳐주면서 자카가 빠졌을 때도 대비를 해주고 있다는 점.
그렇지. 예. 나는 개인적으로 후방에서 램스데일의 역할도 굉장히 크다고 엄청나게, 왜냐하면 순간적으로 램스데일이 아니라 어떤 다른 골키퍼가 그 경기들 중에서 하나의 실점이라도 중간에 했다.
아, 램스데일은 매우 무시무시하죠. 음. 음.
그러면 경기의 양상은 바뀝니다.
그렇죠.
어, 그건 크다고 보고, 그리고 결국에 왼쪽 위주의 어떤 그 빌드업을 많이 하는 팀인데 오른쪽에 빌드업이 돼야 좌우 밸런스가 맞잖아요.
음. 그렇죠.
거기에는 저는 라카제트 역할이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음. 그리고 그 빌드업을 다양하게 방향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후방이 중요한데 후방의 존재감을 키우는 선수는 저는 벤 화이트와 램스데일이라고 생각해요.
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적생들이 지금 합류하고 난 다음에 아스날의 그림을 보면 뭐 확실히 전보다는 꽤 건강하다.
맞아요.
물론 이 전력이 완성됐다고 당연히 얘기는 못하지만 그렇죠.
아닙니다. 빈대가 많아요, 아직도.
근데 충분히 좋은 밸런스가 지난 시즌보다는 갖춰졌다.
어.
이게 종윤이 형이 말씀하신 우상향, 이 부분에 조금씩 다가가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행이죠. 아스날 입장에서 정말 다행인 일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얘기를 드리면서 지금 드리는 전술 무브먼트는 당연히 이적생들이 자리를 잡은 뒤 이 얘기라는 기준을 먼저 말씀드리겠고, 에, 보통 선발 라인업은 사 이 삼 일로 이제 발표가 되죠.
음. 네.
삼의 가운데 자리는 라카제트가 공격형 미드필더로 나오지만 이 시스템은 빌드업을 할 때 삼 이 오처럼 차이가 발생합니다.
음.
토미야스가 오른쪽 풀백에 오른쪽 스토퍼처럼 백스리의 오른쪽 센터백이 되고, 왼쪽 풀백에 티어니 선수, 뭐 요즘은 누누 타바레스가 네, 깊이 전진을 해서 윙처럼 이제 자리를 잡고요.
네. 에, 누누가 나오죠.
그 위쪽에 두 명의 미드필드는 자카 파티, 자카가 못 나오는 동안엔 로콩가 파티, 파티가 또 못 나오면 이제 라일스가 또 그 자리를 서는.
예. 파티. 어, 나일스가 좋았던 경기가 있었어요. 최근 경기.
그렇죠. 그 왓포드전이 그랬죠.
맞아요. 근데 어, 나일스는 이런 경기, 즉 어, 완전히 점유율을 아스날이 저, 어, 압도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 때 나일스는 아마 괜찮은 옵션이 될 거예요.
음. 그렇죠.
단 어, 아스날이 후방 지역에서 수비를 해야 되는 일이 있다거나 상대방의 압박이 강한 팀을 만났을 때 나일스는 분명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음. 미스를 범할 수 있으니까.
예, 그런데 이런, 어, 중하위권 팀들과 경기를 하고 아스날이 오히려 상대 진영에 있었을 때 나일스는 괜찮은 옵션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음. 그렇죠.
네.
중요한 건 이제 전방에 다섯 명입니다. 왼쪽 풀백 이 티어니 혹은 타바레스, 누노 타바레스가 왼쪽 윙처럼 아예 오의 왼쪽 넓은 자리를 차지하고요.
누누. 맞아요. 와이드하죠.
그 옆에는 왼쪽 윙으로 최근에 선발 출전하는 스미스 로우가 왼쪽 하프 스페이스를 겨냥하고 있고, 여기에 가운데 공격수 오바메양, 왓포드전은 정말 원흉이었지만 어쨌든 스탯은 괜찮은 오바메양, 그리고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를 라카제트가 이제 공략하는 방식으로 공미지만 오른쪽으로 많이 빠집니다.
스미스로우. 핵심입니다. 네. 네. 돌아 들어가요. 네.
그리고 오른쪽 가장 넓은 공간은 사카가 자리를 잡고 있는 그림인데, 일단 후방 빌드업의 중심은 뭐 램즈데일은 물론이지만 기본적으로는 벤 화이트가 중심이라고 생각해요.
사카. 음.
브라이튼 시절의 화이트를 보면 오른쪽 센터백으로 나와서 풀백처럼 전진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사실 처음에 백 쓰리의 가운데 썼을 때는 약간 의구심이 들기도 했죠.
맞아.
화이트는 이거보다 더 전진할 수 있는데 여기에 쓰는 게 맞을까? 근데 그 효과는 지금 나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화이트라는 선수가 들어오면서 화이트가 볼을 직접적으로 운반하기도 하고, 또 가운데 센터백이지만 상대 원톱을 대인 수비, 대인 수비하면서 상대 원톱이 내려와서 볼을 받으려 할 때 화이트가 같이 올라가서 집중력 있게 전진 수비로 끌어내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어요.
음.
그래서 수비에서나 혹은 패스 방향을 중앙에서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점에서 벤 화이트가 정중앙에 있는 것이 팀의 공격 방향이 다양해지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고 있다.
그래.
이 생각을 두고, 이 생각을 일단 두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삼 선은 아무래도 올라가 있는 왼쪽 풀백의 뒤를 받쳐야 되기 때문에 보통 자카와 파티 모두 왼쪽에 좀 치우쳐서 위치를 잡습니다.
응.
그리고 이럴 때 빌드업이 좀 풀린다 싶으면 오른쪽 풀백의 토미야스가 그렇죠.
토미야스가 이러, 어, 중앙 쪽으로.
미드필드처럼 올라가서 이 삼 오처럼 이제 변형이 되는 시스템이고요.
맞아요.
지난 시즌에는 사실 왼쪽으로 의존을 좀 많이 했어요. 일단 센터백에 화이트가 없으니까 기본적으로 센터백의 비-, 빌드업 능력이 좋은 편은 아니었다라는 점.
그렇지.
그리고, 어, 여기에 이제 자카 선수를 기점으로 결국 자카를 중심으로 빌드업이 많이 풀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왼쪽에 이 팀이 많이 쏠려 있는 것도 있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자카라는 선수가 가진 약점이 있어요.
음.
탈압박의 약점이 아무래도 있고 수비 범위가 좁다는 약점이 있죠. 그래서 자카의 커-, 이 단점을 커버하기 위해서 파트너인 토마스 파티도 왼쪽에 좀 치우쳐서 이동을 해야 되고, 또 자카가 전진할 수 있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자카가 볼을 주면 그 볼을 받기 위해서 스미스로우도 왼쪽으로 좀 쏠린 채로 움직임을 가져가게 돼요. 그러다 보면 결국 오른쪽의 선수는 너무 없어지게 되고 왼쪽으로만 선수들이 쏠리죠.
그렇지.
그리고 오른쪽으로 전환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오른쪽 풀백에 토미야스가 있지만 지난 시즌은 벨레린이 있었습니다.
벨레린 혹은 뭐 페페가 나왔을 때, 체임버스가 나왔을 때 다, 다 안 좋았어요.
체임버스. 예. 이게 구 구성원이 바뀐 게 되게 크다고 생각해요.
그래.
전환을 했는데 벨레린은 오버래핑 타이밍을 못 잡아서 전환을 못 잡습니다.
음.
전환을 했는데 페페가 공을 잡아요. 그러면 일단 끕니다. 물론 지난 시즌 페페는 좀 잘하긴 했지만, 예.
가, 그것도 나는 개인적으로는 네, 잘 모르겠어.
근데 전술적으로 잘 녹아드는 건 동료 활용 능력까지 봤을 때 사카라고 생각해요.
어, 예. 그럼.
그런 부분 때문에 오른쪽에 있어서 라카제트까지 또 없었던 것을 기점으로 했을 때 지난 시즌은 너무 팀이 왼쪽에만 좀 쏠려 있었고, 근데 올 시즌은 여전히 왼쪽을 당연히 많이 쓰긴 하지만 벤 화이트 덕분에 오른쪽으로 빌드업이 풀리는 상황들도 토미야스까지 기점으로 해서 많이 나와지고 있고, 전환을 한다고 해도 오른쪽에서 토미야스가 볼을 받거나 사카가 볼을 받거나 최근 경기들에는 라카제트까지 이 오른쪽 연계에 시너지를 주고 있죠.
맞아요. 그렇지. 음. 그래서 이게 중요한데 어, 라카제트 대신에 나오는 선수가 이제 외데고르입니다.
그렇죠.
어, 바꿔서 나왔고 이전에는 외데고르가 선발이었죠.
음.
근데 경기력이 급격하게 올라오기 시작한 거는 저는 결국 라카제트가 선발로 나왔을 때부터라고 기점을 보는데 아까 얘기했던 우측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할 수 있는 선수가 라카제트고 그 전에 버텨주고 침투할 수 있는 선수가 라카제트예요.
음. 그렇죠.
근데 외데고르가 어, 중앙 지역에서 점유율을 더 가져가는 데는 분명히 장점이 있는 선수입니다.
음.
왜냐면 이 선수 볼을 잘 차요.
음.
보면 시야도 좋고. 근데 버텨주거나 이 선수가 패스를 넣어주는 걸 즐기는 선수다 보니까 라카제트는 돌아서 하프 스페이스로 침투를 해.
음.
근데 외데고르는 그거를 좀 덜 해요. 근데 나는 이거는 그때도 얘기를 했지만 수정이 불가능한 건 아니라고 생각해.
맞아요. 음.
침투를 더 가져가라는 얘기는 할 수 있는 거니까.
소시에다드 때는 결국 좋았을 때 스탯도 많이 쌓았으니까.
맞아요.
예.
그게 되면 외데고르도 훨씬 더 팀에 좋은 영향을 더 끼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스탯에 미칠 수 있는 영향력이 좀 더 살아나는 게 뭐 외데고르는 필요한 것 같아요.
응.
아, 잠깐 부진한 시기도 있었지만 그 부진한 시기는 자카가 부상으로 빠졌을 때 약간 왼쪽 삼선처럼 이동을 했는데 그 역할이 막 맞지는 않았던 것 같거든요.
어. 음.
또 그때는 팀의 밸런스도 무너져서 압박에 너무 약했었기 때문에 오른쪽 공미로 나왔을 때 이제 외데고르의 활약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어, 전방 다섯 명이 이제 상대 수비를 공략하는 방식인데 숫자도 많고 기본적으로 이 선수, 어, 숫자도 많고 선수들이 공간을 잘 찾아 들어가니까 스위칭도 자주 가져가고요.
음.
그래서 상대 수비를 직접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데다가 많은 숫자가 전방에 있기 때문에 상대를 위에서 압박하는 데도 매우 용이하죠.
압박의 강도가 지난 시즌보다 이 올해 굉장히 좋아졌는데 사실, 어, 올해 제가 욕도 많이 했지만 그 압박의 중심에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 가봉맨입니다.
맞아요.
가봉맨이 똑같이 할 때도 많아요.
음.
근데 압박을 굉장히 성실하게 이번 시즌 해주고 있거든요.
마음가짐이 그래도 좀 적극적인 것 같아요. 이 집중력을 찾은 게 가장 좋은 일이지 않나.
어, 네. 그치. 음.
왼쪽 기준으로 했을 때는 역시 스미스로우가 넓게 관여하면서 때때로는 내려와서 빌드업에도 도와주고, 역시 이 선수가 올 시즌에 제일 좋아진 부분은 on the ball 상황의 드리블도 좋아졌지만 슈팅할 수 있는 위치를 찾아가는 감각이 매우 뛰어나다고 생각해요.
음. 네. 음.
슈팅력도 발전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서 스미스로우의 아주 광범위한 영향력을 기대할 수 있고, 네, 그리고 오른쪽은 역시 라카제트, 계속 얘기했던 라카제트가 중심을 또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연속 득점이 좀 나왔잖아. 응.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스날의 기본적인 빌드업의 골자는 살펴봤는데 이 빌드업 체계가 꼭 단조롭지만은 않아요.
<clears throat> 음.
왜냐하면 이제 후방에서 램즈데일이라는 선수가 골킥을 워낙 잘 차기 때문입니다.
맞아.
저는 사실 셰필드 때 램즈데일을 본 입장에서 램즈데일 골킥은 좀 불안하다고 봤는데 이건 제가 틀린 거예요.
예.
근데 이걸 다시 좀 생각을 해보면 딘 헨더슨도 셰필드 있을 때 롱킥이 되게 아쉬웠거든요. 그 좀 나아졌죠.
근데 맨유에서는 안 그렇잖아.
물론 이게 완전 장점까지는 아니지만 음.
그렇지. 그래. 뭐 결과적으로는 핸더슨은 다시 이제 서브가 됐으니까.
이런 걸 보면 하위권 팀이기 때문에 발생되는 키퍼의 부담이 좀 있지 않나.
뭐 있나 봐. 어.
그리고 뭔가 전방 공격수와의 훈련되는 과정이 뭔가 불안했거나 좋지 않았거나 이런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어.
어쨌든 이거는 제가 처음에 잘못 제가 본 대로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극적으로 램스데일은 지금 골킥을 너무 잘 차고 있고,
어. 엄청나게 좋죠. 어떨 때는 가끔 내가 에데르송을 보는 것 같은 거야.
아 진짜 잘 차고 있어요.
킥이. 어.
그렇게 롱킥이 시원시원하게 나가니까 상대가 압박 타이밍 잡기도 쉽지 않고 아스날의 후방이 좀 불안하다 하더라도 일단 탈압박 수단이 하나 생기죠.
어. 소신 발언.
음.
만약에 이 기세를 두어 시즌 더 보여준다. 잉글랜드 국대 저 램스데일 불가능하지 않다고 봅니다.
어, 램스데일 저는 이번에 산마리노전 나왔잖아요.
네.
픽포드가 사실 너무 잘하긴 해요.
잘해요. 픽포드 좋은 골키퍼.
예.
픽포드가 불안한 데가 있는 골키퍼인데 맞지만 어쨌든 굉장히 좋은 골키퍼입니다.
음. 안정감이 대표팀에서 다르거든요.
예.
근데 두 번째 키퍼 자리는 충분히 경쟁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왜냐면 샘 존스톤도 좋은 키퍼긴 한데 일단 보여주고 있는 무대가 웨스트브로미치 알비온이니까 챔피언십이라는 점에서 사우스게이트에게 높은 점수를 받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치. 예.
딘 헨더슨도 경쟁자인데 딘 헨더슨은 경기를 못 뛰고 있고 닉 포프는 요즘에 발탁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충분히 램스데일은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이렇게 팀의 골자를 봤는데 약간 약점이 있다면 압박을 받았을 때 빌드업은 여전히 불안함이 좀 있기는 해요.
네. 어.
정말 강한 압박을 만났을 때, 이거는 결국 지금의 아스날보다 더 팀의 조직력과 사이즈가 큰 팀을 만났을 때는 역시 전력상의 한계가 어느 정도는 있다고 보는 부분입니다.
뭐 당연히 얘기하는 이제 빅쓰리. 사실 이제 리버풀이랑 경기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네, 리버풀도 공략을 하려면 이 압박으로 공략을 해야 돼요.
어, 아마 어, 거기에 굉장히 어려워할 텐데 아르테타가 어떤 해법을 들고 나올지는 좀 궁금합니다.
음. 네. 왜냐면 이 압박을 받았을 때 팀의 이 선과 삼 선이 좀 벌어지면서 결국 이 상대가 압박을 했을 때 그 압박을 풀어나오는 과정에서 간격이 중원 사이 벌어져 있으니까 롱킥에 너무 몰리거나 아니면 횡패스, 백패스가 많아지는 문제점이 발생하거든요.
그치. 어. 네.
그래서 압박을 받았을 때에 대한 어떤 준비가 아직까지 잘 되어 있는 느낌은 아니다. 또 롱볼이 강제됐을 때 전방에 롱볼 받을 수 있는 선수들이 부족하죠.
그쵸. 그런 선수가 많지 않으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아쉬움이 있고, 또 이제 화이트 합류에 개선이 됐지만 어쨌든 후방 빌드업은 나아졌다 한들 마무리 과정에 대해서는 여전히 세밀함이 부족한 팀이다.
음. 음, 음.
후방 빌드업은 화이트 효과로 확실히 다양해졌어요. 문제는 마무리인데, 마무리에 있어서 스위칭의 역동성이 맨체스터 시티와 비교했을 때 사실 포메이션이나 선수들의 대응 자체는 펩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비교적 어, 비, 유사한 부분이 꽤 있어요.
예, 한 일칠일팔이나 일팔일구 세트 썼던 맨시티 전술과 비슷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은 해요.
어. 그래. 같이 있었잖아.
예, 물론 풀백의 활용폭과 같은 디테일은 차이가 있지만, 근데 맨시티가 같은 삼이오의 포메이션을 써도 마무리할 때 보면 스위칭을 굉장히 역동적으로 가져가면서 그때그때 좀 더 간결하게 풀어나오는 게 가능합니다.
음. 네. 좀 다르, 다르지만. 어. 음.
근데 아르테타의 아스날은 스위칭을 물론 가져가고 있어요. 근데 그 맨시티만큼의 좀 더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마무리 과정까지는 아직까지는 부족함이 있는 것 같다.
그치. 이거는 선수단의 퀄리티 차이일 수도 있고 아르테타 패배 차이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차이가 나긴 납니다.
음.
음.
네, 그리고 박스를 타격할 수 있는 오바메양의 결정력에 좀 의문부가 남는 부분이 있죠.
그치. 좀 떨어지고. 음.
그래서 해결사가 분명 이 팀에는 더 필요하다. 특히 경기 영향력을 키워줄 수 있는 최전방 공격수가 있다면 아스날 역시도 좀 더 살아날 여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어.
근데 지금도 충분히 좋다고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마무리만 잘 되면 됩니다.
네.
가봉맨이 잘해야 돼요.
그래. 좀 잘해야 돼.
네, 수비는 처음에는 이제 압박을 좀 많이 하죠.
어.
기본적으로 전방에 다섯 명이 많기, 있기 때문에 전방 위주로 선수들이 압박을 하면서 바로 이제 공격에 가담하고 또 빠르게 압박을 하면서 흐름을 최근에 잡아가고 있고요.
네.
아르테타가 최근에는 골이 들어갈 때마다 선수들의 체력 상태나 혹은 스코어에 따라서 라인을 서서히 조정하는 부분에서 유연성을 생겼다고 봐요.
음. 네, 맞아. 수비 대형은 뭐 그래서 완전 수비했을 때는 사사이 형태로 서는 편이고, 그리고 전체적인 교체 카드의 시점이나 이런 것도 꽤 괜찮아졌어요.
음. 그렇죠. 극초반에 매우 불안했습니다.
아주 안 좋았었거든요.
예, 근데 이게 최근 경기들에서는 조금 나아진 모습이고 수비 안정화에 있어서 얘기할 수 있는 선수는 역시 마갈량이스와 벤 화이트.
개선되는 모습이 보여요. 아, 마갈량이스 굉장히 믿을맨입니다.
아, 정말 믿음직해요.
네, 벤 화이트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거에 비교적 가려져 있는데 파이팅이나 그러니까 램스데일, 마갈량이스, 화이트 이 삼각 라인이 좋아요.
음. 지난 시즌에 마갈량이스가 좀 아쉬웠던 게 중간부터 아쉬웠잖아요. 저는 코로나 여파가 매우 컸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코로나 있었나 봐. 어,
근데 올 시즌은 올림픽도 사실 다녀왔고 무릎 쪽도 사실 그 비시즌 동안 좀 안 좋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근데도 이렇게 활약을 하는 거 보면 이 선수가 가진 이 투 자체가 워낙 다양하고 좋다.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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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에 이제 벤 화이트까지 서로의 센터백 조합에 램스데일까지 받쳐지니까 팀의 수비는 더할 나위 없이 좋아지고 있는, 예, 추세라고 보입니다.
맞아. 아르테타 부임한 다음에 사실 가만히 기록을 살펴보면 아르테타가 좋았을 때나 나빴을 때나 뭐 그냥 평타를 유지하고 있을 때나 전체를 보죠. 그럼 그 이전 기록 대비해 제일 좋아진 건 실점이 아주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음, 팀 기록을 보면 최근 리그 여덟 경기 사 실점이거든요.
이거는 어, 괜찮은 거야.
아주 양호한 거죠.
어.
그래서 아스날의 밸런스는 분명 더 나아지고 있다.
음.
여기에 마갈량이스, 화이트의 지분이 크고 대신에 어쨌든 팀의 전술 자체가 한쪽을 비대칭적으로 매우 올리는 전술이기 때문에 좀 더 직선적으로 윙이 빠르게 뒷공간을 팔 수 있는 팀에게는 리스크가 있는 전술이라고 생각해요.
있죠. 맞아요.
이거는 맨시티도 마찬가지니까 좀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정리하자면 아스날은 분명 우상향 중이나 아르테타 감독의 약간 아쉬운 부분은 플랜 A가 막혔을 때 플랜 B로 대처하는 부분이 여전히 조금은 늦은, 늦는 감이 있고 이 감독에게서 분명 중요하게 우리가 척도로 바라봐야 되는 부분이 경기 중 전술 대응이거든요.
대응. 음. 그죠.
근데 이 부분에서 아르테타는 조금 더 많은 걸 보여줘야 한다.
어.
그리고 수비는 정말 좋아지고 있지만 공격에 있어서는 여전히 결정력과 세밀함이 조금 더 향상되어야 한다. 이 부분에서는 선수들 개인의 폼이나 혹은 선수들 간에 좀 더 약속된 패턴들이 빠르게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확실하게 갖춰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저는 하나 더 하자면 어, 패턴이나 여러 가지 이런 형철이가 얘기한 것도 중요하지만 새로운 선수가 좀 들어와야 됩니다.
맞아요. 이건 사실 선수 퀄리티도 무시 못해.
어, 그렇지.
예.
이거를 조금 바꿔주면 한 두 번 정도의 이적 시장 동안에 조금 더, 내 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이번에 이적 시장 굉장히 성공적인 영입이었거든요.
음. 음.
이거 거의 실패가 없는 거예요.
어, 정말 잘했죠.
다 이런 느낌으로 두 번 정도를 내보내고 들어오고가 조금 더 완성이 되면 훨씬 더 괜찮아지지 않을까.
음. 아, 그러면 그리고 저는 자카가 이제 부상 복귀하잖아요.
음,
그럼 빌드업 중추가 두 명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자카, 화이트.
네.
이거 충분히 전력 형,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네. 그러면 좌, 물론 또 자카가 가지고 있는 매-, 단점이 더 드러나기 시작하는 순간도 있겠지만, 네.
예. 그쵸. 근데 자카의 장점을 또 무시할 수 없으니까.
어, 그렇습니다.
네.